나한테 딱 세네 게임 딱 몇 게임 레슨하는데 다리가 되게 무겁더라고.
그런 레슨 받았으면 두세 게임 쳐야 돼.
다리가 되게 무겁더라고.
야, 수가 내일이나 먹어야 되겠다.
응?
너무 왔을 때.
어, 그래.
어?
어. 나 가다가 동치미 좀 달라 그래.
어?
가다가 동치미 좀 사가야 돼.
어?
동치미.
아, 칠백 동심이?
아, 매운 걸 못 먹어. 여기 쓰라려서. 그래서 요즘에 밥도 못 생, 이렇게 못 씹어. 그래서 그냥 삼켜버려.
에, 에.
달라 그래도 되나?
어?
달라 그래도 되나?
아니, 아이고. 주지 뭐 안 줘.
그니까.
그까지 뭐 동치미 뭐 얼마나 해. 누가 달라는 게.
어디서 동치미 갔어? 어디 그 동치미?
아니, 칠백집에.
아,
내가 매운 걸 전혀 못 먹어, 지금 이렇게 쓰라려서. 어.
동치미도 쓰라리 센데 싸서.
그래도 안 매워서 괜찮아. 본죽에서 나오는 거 동치미 먹을 때는 괜찮더라고.
너 오래 간다 꽤. 비타민 C 많이 먹어.
이거 사줘.
일로 와. 나 여기 여기 한번 저기 손가락 빨아. 나 비타민 C 많이 먹어. 어, 레슨 받고 하니까 힘들다. 어.
신랑이랑 먹고 한 번 더 해, 한 번. 아, 지쳤어? 쉴래? 어? 신우야, 차 한 번 쉬어.
아, 종영하고 이제 배드민턴 안 치려고 그래.
왜?
중간에 지니까 포기하고 막 대충 쳐.
힘들어서 그렇지요.
야, 씨, 무슨 대충 좀 다리가 안 움직인다니까는.
아이, 웃기지 마.
야, 내가, 야, 나도 코 익는데 대충 치냐? 저, 씨, 뭐 말을 해도.
움직이지도 않고.
다리가 안 움직이면 뭐 안 움직인다고 그러지 뭐라 그래.
아, 원래 안 움직였었잖아.
부부대항전이야? 부부대항전이야.
그래?
응.
아니, 근데 부부가 이렇게 참 재밌겠어. 아, 잘 친다. 어우, 선수가 엄청 잘 쳐.
묵은 시조야. 묵은 시조. 묵은 시조. 오래된 시조.
정말 씨, 그러니까.
어.
형, 어제 술 먹었어? 어제 술 먹었어?
아니? 왜?
아니, 다리가 왜 안 움직여?
아니, 아까 레슨을 해서 힘들었다니까, 나. 금방 몰라면서 얘기하니까.
레슨? 아니, 레슨 때문에 힘들어서?
그래. 아, 너 오늘 지금 다리가 진짜 안 움직여. 상욱이 아까 네가 치, 치자 그럴 때, 칠 때, 아니, 안 치려고 그랬는데 또 네가 안 치면.
칠까 말까 했어? 그러니까 칠까, 칠까 말까 했어?
그러니까 너가 안 치면 또, 아, 나랑 안 친다 그런 얘기 할까 봐.
아니, 그런 소리 안 해요. 걱정하지 마. 치기 싫으면 안 해도 돼.
또 나랑 치기 싫어서 그러구나, 뭐 그럴까 봐.
아니, 그런, 그런 거 없어. 아니, 치기 싫다가 괜히 치기 싫은데 치면 꼭 사고가 나더라고.
아니, 다리가 안 움직여갖고 먹으려고 하는데 밀리니까.
아니, 그러니까 박숙희 여사도 저기 치기 싫은데 한 게임 못 치다가 저기 다친 거.
치기 싫을 땐 진짜 치지 말아야 돼.
맞아, 치지 말아야 돼.
억지로 치지 말아야 돼.
아까 정우 씨한테 미안하더라고. 이게 이거 있잖아. 야, 딱 가야 되는지는 아는데 발이 딱 붙어갖고 이걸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그 다음에 한 박자 아까 뭐 하이크리도 못 간 게 그거 못 간 거야 내가 진짜로. 누가 나 힘 없다고 그러는데 그랬지? 못 간 거야 내가.
봐준 거 아니야. 나한테 꼭 하나 주고 싶어서.
아이씨. 그래 맞다. 아이고.
이렇게 치세요. 내일 봐요.
가라. 아우 힘들어. 어, 동생이 그만 먹으러 간다며 상비랑.
갈 때, 갈 때 꼭 통한다고.
아.
장어 오늘 먹으려고 했는데, 장어가 언니
회사가 무슨 일주일에. 아, 집에 가서 반찬이 없구나. 뭐 김치 뭐 이런 거 다 매운 거니까.
다, 음, 어, 어. 그리고 또 그게 먹고 싶더라고. 못 먹으니까, 이게.
아유. 아이고. 너 그거 입에 그거 오래가 입에 나.
그러니까,
그거 녹는 실이야?
어.
안에 거?
잘 꺼낸 데는 괜찮은데, 이게 다 다르단 말이야.
그건 어쩔 수 없어. 그거는 저기 안 물어야겠다.
그러니까 다 이 안에 거 괜찮은데, 여기 한 장이, 한 장이 제일, 제일 꼬인 것 같아. 진짜 시간.
이제 걔는 여기만 겉쪽만 허옇게 되는 거 있잖아. 그렇지. 입안에 헐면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게 오래.
어. 그러니까,
아니 저거 그거 뭐였지?
뭐라 그러지?
약국에서 팔아 안 해.
아니, 줘.
줘?
약, 약 줘.
그럼 먹어도 되는 약이야.
아니, 구강 저 치료제, 이렇게 물고 있다가 이렇게 물고 여기 하면 괜찮아.
어, 죽겠다 씨.